유대소년 나단의 사후체험과 앞으로 몇 달 안에 있을 일들이라는 그 비디오에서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혹시 그 비디오를 자세히 보지 않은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그 유대소년 나단이 천국에서 본 게 뭐냐면은 유대 사람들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메시아가 벌써 이 땅에 와 있고 그 메시아가 많은 사람들이 아는 그런 유명 인사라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성경을 공부하면서 믿게 된 사실은 앞으로 유대인들이 적그리스도를 자기들의 메시아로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그 메시아가 유대 성전을 지어지게 해주고 마지막 칠 년 중간 지점에 동물제사를 폐하게 하고 자기가 예수님이라고 하고 그래서 이제 대환란이 시작될 텐데, 그래서 유대 사람들이 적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받아들이도록 그렇게 성경이 쓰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예언대로 일이 진행이 되려면은 이제 유대인들이 앞으로 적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받아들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 유대소년 나단이 천국에서 받은 그 환상이 그 성경이 그렇게 일이 진행되도록 그렇게 쓰여 있는데 그 성경에 쓰여 있는 것이랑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제가 그 유대소년 나단의 환상이 정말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지라고 믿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제가 믿기로는 그 유대소년 나단의 사후체험이 정말 하나님의 메시지이고 적그리스도가 지금 이 땅에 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앞으로 대환란이 있고 예수님의 재림 같은 사건들이 우리 지금 살아있는 기간 동안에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렇게 지금 우리가 정말 말세의 말세의 그런 시간을 살고 있는데, 이제 그래서 앞으로 대환란 같은 그런 사건들이 일어날 텐데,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지금부터 앞으로 대환란 기간까지 기간이 정말 굉장히 중요한 기간인데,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의 신실한 종들한테 약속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약속이 뭐냐면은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그래서 지금부터 그 대환란까지가 굉장히 중요한 기간인데, 왜냐면은 그 기간 동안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우리를 거룩한 신부로 준비시키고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너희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열심히 일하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그, 그 대환란이 이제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인데, 그래서 그 대환란 때 이 사람이 정말 죽도록 충성하는 사람인가 아닌가. 그래서 정말 그때는 그렇게 죽도록 충성해서 순교를 당하고 엄청난 고문을 당해야만 이제 구원을 받을 수 있는데, 이 지금 그 대환란이 오기 전에 이미 그렇게 죽도록 충성하는 사람이면은 하나님이 이미 그걸 알기 때문에 그 시험을 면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앞으로 어린애에서부터 노인들까지 정말 우리는 정말 가족을 책임지고 있는 가장들도 많을 텐데 그런 엄청난 일들이 일어날 텐데 어린아이들이 고문을 당하고, 아, 제가 들은 게 뭐냐면은 이스라엘 한 크리스천이 아들하고 그 이슬람 사람들한테 잡혀가지고 어떤 이제 국경 지역으로 데려가게 됐는데, 그 사람들이 그, 그 아버지의 아들을 국경 지역이 그 전기 철조망으로 되어 있는데 그 아들을 그 전기 철조망으로 걸어가게 하면서 그 아들, 아버지한테 예수님을 부인하면은 네 아들을 살려주겠다 그렇게 협박하니까 아버지가 어, 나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 그리고 그 성경에 있는 거 아무것도 믿지 않으니까 아버, 아들을 살려달라고 그렇게 말했다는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정말 대환란 때는 이제 그런 것보다 훨씬 더 끔찍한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정말 아들이 정말 끔찍한 고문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는 그런 믿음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끔찍한 일들이 일어날 텐데, 그래서 지금 이 은혜의 기간 동안에 열심히 일하면은 그런 환난의 때를, 그러니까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마지막 때인데 깨어서 기도하고 앞으로 그런 환난의 기간을 피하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면서 깨어서 준비해야 되는데, 이 남은 기간 동안에 대환란이 오기 전에 지금부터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이 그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주시는 그런 축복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